안녕하세요. 채널 캠핑입니다. 오늘은 충북 단양에 있는 국립황정산 자연휴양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단양의 유명한 다른 산과 또 명승지에 가려 잘 알려지지 않았으나 칠성암이 신단양 팔경의 하나로 지정되면서 찾는 사람이 많아진 해발 959m 황정산이 있고 전국에서 참나무가 가장 많은 숲이 있는 곳입니다. 졸참나무 우수종자 채종림으로 지정되었고 약 1천여 번의 참나무 숲이 있는 곳입니다. 조금 있으면 막 자라나는 핑크빛 참나무 새순빛으로 장관을 이루는 모습으로 감동하실지 모르겠는데요. 오늘 영상은 오토 캠핑장과 숙박시설 그리고 숲 해설가님의 목공 체험 안내와 황정산 자연휴양림의 자랑인 졸참나무에 대한 해설 준비해봤습니다. 숲속 휴양림에서 힐링하며 머물다 가는 것도 좋지만 숲 해설가님의 해설을 들으며 새로운 것을 알아가는 것과 또 목공예 체험장에서 색다른 체험으로 추억 만들어 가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첫 번째로 오토 캠핑장이 보이는데요. 총 8개 사이트로 구성되어 있고 데크 사이즈는 3.6, 3.6m입니다. 아쉽게도 바로 위에 있는 야영장은 숙박동 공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제 이용하실 수 없고요. 오토캠핑장은 7월 개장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바로 찾아가실 수는 없지만 미리 파악해 두신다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비수기 평일 가격은 17,000원, 주말 가격은 20,000원이고 성수기 가격은 동일하게 20,000원이고 또 온수 샤워는 별도 요금을 받고 있습니다. 목공예 체험장이 보이는데요. 숲해설가님이 안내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저희 목공체험장에서는 요즘 코로나19로 인해서 좀 희망의 메시지가 필요한 체험을 하고 있는데요. 바로 솟대 체험입니다. 우리 솟대는 오래전부터 만들어왔던 우리 전통 조형물이잖아요. 저희 솟대는 다른 곳과 다르게 이렇게 색깔을 칠해서 솟대를 만들기 체험을 합니다. 그래서 하늘을 바라보는 것은 이렇게 내가 소망하는 바를 좀 하늘에 닿게 해줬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머리를 위로 세운답니다. 그래서 솟대는 주로 오리나 기러기, 까치 이런 새 조형물을 얻는 것을 긴 장대 위에 얹는 걸 말하는데요. 이곳에 오시면은 두 마리가 아닌 가족 숫자대로도 솟대 체험을 좀 할 수가 있답니다. 이렇게 만든 솟대를 이렇게 우리 꽃이 아니더라도 잎사귀 같은 한 줄기 꺾어다 이렇게 같이 자연과 함께 장식을 하면은 굉장히 이쁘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족 간에 우리 소망을 담아가지고 희망의 메시지를 이렇게 마음에 품고 이렇게 만들어서 장식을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 봄에.
체험장에서 우리 공예 체험을 하고 싶다면 매표소에 접수를 하시고 체험장을 찾아오시면 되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도 체험할 수 있는 품목이 모두 기재가 돼 있고 가격도 기재가 돼 있습니다. 굉장히 솥대 같은 경우는 저렴해요. 이렇게 솥대 한 세트 만들어 가시는데 2,000원 정도 합니다.
제가 아무리 잘 설명드려도 해설가님을 따라갈 수 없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숙박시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연립동입니다. 입구 쪽 A동과 함께 이곳은 B동입니다. 모두 같은 구조이고 각 동마다 총 4개 동이 있고 1층과 2층은 기본 구조는 같은데 아래층은 6인실 단층이고 2층은 같은 구조이지만 복층 8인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영상에서 A동 소개는 빠졌지만 한 가지 팁이라면 B동 앞에 있는 올산이 보이는데요. 풍경이 엄청 이쁘다는 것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휴양림의 꽃은 연립동보다 더 인기 많은 독채이고 누구나 선호하는 곳인데요. 아이들에게 더 인기 많은 복층 구조 측백나무 숲속의 집입니다. 기본 8인실이고 단독으로 쓸 수 있다는 것과 바로 옆에 계곡이 있어 더 좋습니다. 숲속의 집 고로쇠동입니다. 단층 구조이고 기본 7인실입니다. 실제 계셔보면 아늑하고 아담하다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무엇보다 시설이 아주 깔끔해서 전 좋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휴양관동입니다. 1층에는 장애인 우선 예약 객실이 있습니다. 촬영하는 다음날 장애인분들에게 숲 해설을 하신다는 것을 들었는데 이렇게 장애인 우선 객실이 있다는 것 참 보기 좋았고 편하게 계시다 가셨으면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6인실 객실입니다. 휴양관이 현대식 건물이다 보니 내부 시설이 모두 깔끔했습니다.
4인 객실입니다. 이 영상 다음은 황정산 자연휴양림의 자랑 졸참나무에 대한 해설사님의 해설 준비해봤습니다. 유익한 시간 되실 겁니다. 꼭 들어보세요.
저희 황정산은 전국에서도 참나무가 가장 많은 숲이랍니다. 왜냐하면 2008년도에 졸참나무 우수종자를 채종하는 채종림으로 지정된 곳이에요. 그렇다 보니 이곳에는 지금 1000본 이상의 우리 참나무가 있어요. 그 중에 황정산이 자랑하는 졸참나무입니다. 우리가 도토리 묵을 쓸 때 도토리가 크면 전분이 많이 나와서 묵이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가장 작은 졸참나무의 도토리에서 전분이 가장 많이 나와요. 그렇다 보니 도토리를 숲에 주우러 갔을 때 큼직한 도토리를 보고 반갑다고 많이 주워 오셔도 묵은 조금밖에 나오지 않아서 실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4월이면 지금 산빛을 바라보며 드라이브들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요. 산빛이 굉장히 수채화처럼 예쁠 때 한 몫을 하는 나무가 바로 졸참나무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졸참나무의 새순은 우리가 이렇게 멀리서 바라봤을 때는 잘 보이지는 않지만 숲이 함께 어우러져 있는 나무들 속에 약간 분홍, 인디언 핑크빛을 내는 새순을 가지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은 혹시 봄이 되면 예쁜 색깔을 내는 나무들의 새순을 감상해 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저는 우리나라에서 새순 중에 가장 아름다운 빛깔을 꽂으라면 우리 졸참나무의 새순 빛깔을 꼽습니다. 우리 하얀 털을 보송보송 달고 은회색과 인디언 핑크가 어우러져 있는 아주 작은 졸참나무의 새순은 바라보는 이들로부터 이렇게 덩치가 큰 나무가 이렇게 아주 아름답고 작고 앙증맞은 빛을 가진 작은 새순을 달고 있구나 하고 감동을 하실지도 몰라요. 그러면 숲길을 걷다가 졸참나무가 떨어진 곳에서 자라고 있는 작은 나무들이 올라온 곳에 새순을 만날 수 있답니다. 4월은 졸참나무의 아름다운 빛을 감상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우리 계절이에요. 그래서 황정산을 찾아오신다면은 이곳에서 졸참나무의 새순빛도 감상하시고, 그리고 이렇게 오래된 나무로부터 좋은 기운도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기본적인 휴양림 소개와 함께 해설사님 영상도 함께 해봤는데요. 황정산 자연휴양림 소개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직 완연한 봄이 찾아오지 않았지만 참 매력적인 곳입니다. 한번 방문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정보로 활용되었으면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